오늘 살펴볼 게임은 일본의 농림수산성을 터뜨리고 우리나라의 농림수산식품부마저 터뜨렸던 바로 그 게임. 아, 농림수산식품부는 터진 게 아니라 그날 서버 점검 예정이었대네요. 아무튼 농사 짓는 걸로 유명한 그 게임, 천수의 사쿠나히메입니다. 아, 이 영상에는 천수의 사쿠나히메에 대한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재생하기 전에 유의해주세요. 사쿠나히메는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뉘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플랫포머 액션 게임인 전투 파트와 status 상승을 위해 반드시 진행해야 하는 벼농사 파트죠. 우선 전투 파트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전투 파트는 본연에 충실한 플랫포머 액션 게임으로 경쾌한 속도감과 훌륭한 타격감을 선보입니다. 날개호 스킬과 전투 스킬이 분리되어 있어 콤보를 구성하는 것도 용이하며 스트리트 파이터 서드의 블로킹처럼 적방향으로 방향키를 눌러 적의 공격을 무력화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적을 날려서 오브젝트나 다른 적에게 부딪히게 만들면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충돌 시스템도 훌륭한데요. 초중반에는 일반 공격보다 충돌로 들어가는 데미지가 커서 마지막에는 적을 날려버리는 방식으로 콤보를 구성하게끔 머리를 굴리게 만들죠. 식사를 통해 하루 한 번씩 버프를 얻을 수 있는데 이 버프는 저녁 즈음에 끝납니다. 저녁에서 시간이 좀 더 지나 밤이 되면 던전 자체의 난이도가 올라가 버리죠. 일반적인 난이도는 그다지 높지 않지만 던전 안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버프가 끝날까봐 한 번, 밤이 될까봐 두 번, 플레이어를 긴장하게 만드는 이 시간 시스템도 훌륭합니다. 전투 파트에서 다소 아쉬운 점이라면 스킬의 밸런스가 있겠네요. 특히 잉어 오르기는 넓은 범위의 적을 타격할 뿐만 아니라 적을 띄워버립니다. 기술 게이지로 인해 연속으로 기술을 쓰는 데는 한계가 있지만 잉어 오르기를 막고 공중에 띄워진 적을 공중 공격으로 마무리하면 자동으로 스파이크가 적용되어 충돌 데미지까지 추가되어 버리죠. 미니맵이 제공되지 않아 던전 내부를 헤맬 수밖에 없도록 만든 것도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 외에도 모든 적을 해치워야 이동 가능한 구간도 존재하는데 별도의 가이드가 제공되지 않아 적을 해치우고 길을 지나갈 수 있게 되기 전까지는 그 사실을 깨닫기 어렵게 되어 있었죠. 자, 다음은 벼농사 파트입니다. 벼농사 파트는 많은 플레이어들이 농림수산성, 농림수산청을 공략집 대신 참고할 정도로 디테일하게 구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꼭 농사법을 찾아볼 필요는 없던 게 특징이었죠. 조언 외에는 할 줄 아는 게 없는 타오에몬이 말하는 대로 대충 물량만 맞춰줘도 일 년간 먹을 벼를 수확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농사가 적당히 실패했을 경우 도정에서 백미 대신 분도비를 선택해서 양을 늘릴 수도 있고, 던전이 어렵다면 농사를 일 년 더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벼와 비료의 상태창도 보기 편하고 현실 고증은 잘 되어 있지만 난이도가 어렵지 않다 보니 굳이 참고 자료를 찾지 않아도 여러가지 시도를 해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남습니다. 이번에는 진행 방식을 살펴보죠. 사쿠나히메는 던전에서 목표를 달성하는 것으로 탐색도를 높이고 이를 기반으로 새로운 던전이 열리는 진행 방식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다만 몇몇 던전은 특정 이벤트를 봐야 열리는 경우가 있는데 어느 때는 떡밥이라도 알려주지만 어느 때는 특정 장소에 가지 않으면 전혀 진행이 안되는 불편한 모습도 다소 보여주고 있죠. 좀처럼 스토리가 진행되지 않아서 한 삼, 사 년 동안 농사만 짓다가 옷 좀 만들어볼까 싶어서 배틀방에 들어가니 이벤트가 발생할 때는 좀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카이마루가 데려온 개의 마리수만큼 엔피씨들을 보내 재료를 채집해올 수도 있죠. 누구를 보내는지에 따라 채집해오는 재료의 종류가 달라지는 것도 특징입니다. 특히나 소금 같은 재료는 직접 구하기는 어렵지만 채집을 통해서는 꽤 구하기 쉽고, 소금을 사용하게 되면 훈제나 스시 등 만들 수 있는 요리의 양이 늘어나게 되죠. 식사 메뉴가 늘어날수록 버프의 종류도 다양해지니 채집도 꽤나 중요한 시스템으로 작용합니다. 아, 식사 시간대 등장인물들의 대화를 통해 스토리를 진행하는 것도 꽤 재밌는 점이죠. 단순히 버프만 얻고 끝나는 연출이 아니라 조금씩 변해가는 캐릭터들의 심리를 묘사하기 위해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스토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스토리의 주축은 성장이라는 큰 주제를 기반으로 등장인물들의 각기 다른 개성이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등장인물들이 성장하는 모습은 식사를 포함한 이벤트 때 대화를 주고받는 태도의 변화를 통해 조금씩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런 조그마한 변화들이 모였을 때 이벤트 컷신으로서 그 결과를 보여주는 방식을 취하고 있죠. 각각 개성이 뚜렷한 캐릭터들이지만 플레이어들은 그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천천히 받아들이게 됩니다. 처음에는 농사일에 회의적이던 사쿠나가 논을 걱정하는 모습이라던가, 잘못하더라도 사과하지 않던 긴타가 순순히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모습이 대표적이겠죠. 물론 초반에는 사쿠나가 아무거나 손에 잡히는 농기구 들고 족간놈들 뚝배기를 깨고 다녀도 박수 쳐줄 만한 스토리입니다. 부모님 유산으로 띵까띵까 놀고 먹는 금수저였는데 웬 호랑말꼬 같은 놈들 때문에 낮에는 농사짓고 밤에는 던전 가야 되면 충분히 그럴만하죠. 자, 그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점수 오 점에 경쾌하고 훌륭한 타격감이 일 점, 충돌 시스템과 블로킹 시스템이 일 점, 플레이어를 긴장하게 만드는 시간 시스템이 일 점, 디테일하지만 어렵지 않은 벼농사 시스템이 삼 점, 뚜렷한 주제의 스토리와 이를 뒷받침하는 캐릭터성이 플러스 삼 점, 그리고 잉어오르기로 대동단결하는 스킬 밸런스가 마이너스 일 점, 미니맵 및 던전 가이드의 부족이 마이너스 일 점, 이벤트 컷신 발생에 대한 가이드의 부족이 마이너스 일 점. 종합하면 천수의 사쿠나히메의 총점은 십일 점이 되겠네요. 이상 검은곰이었습니다.
根付きの悪さよ、心根弱さよ、泥に足沈め。